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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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
가슴 아파. 이게 이제
아이씨, 오 점, 오 점.
준.
오 점, 오 점, 오 점, 오 점.
<laughs>
아, 이런 머리 너무 좋아, 진짜.
딱 얘가 딱 얘 치죠, 얘 치죠.
진짜 좋아해.
맞아.
음, 제일 선호하지.
아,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.
응?
남자친구가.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. 없지만.
<laughs>
해줬으면 진짜 설레겠다.
내가 매좀 해야잖아.
알겠어.
하면 돼.
안녕, 난 한니야.
안녕, 나 짱가야.
오늘은 이십, 삼십 대 여자들이 평가해주는 남자 머리 스타일.
응.
은근히 남자애들이 이제 머리빨이라고 하잖아.
그치, 그치.
오늘 머리 스타일은 뭐야?
어, 그래서 오늘 이따 나올 거야, 내 머리 스타일.
<laughs>
<laughs> 어, 얼굴 보고 평가하면 안 돼요.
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남자, 스타트.
아, 얼굴 안 볼 수가 없는데?
아, 뭐야, 얼굴이 잘생겼잖아. <laughs>
자, 이거 이제 리프 컷.
잘 어울린다. 난 별로야.
나도 장머리는 안 좋아해. 이게 사- 사람 by 사람이겠다.
남자들 기준에서 되게 이제 태태미,
아, 아,
음,
섹시미가 이제 보인다 생각하는 거지.
아, 아, 아. 이렇게 쓱 이렇게 넘길 때?
그치, 그치.
여자랑 똑같네. 이렇게 쓱 넘길 때.
음. 그럼 점수 매겨줘봐.
나는 일 점.
별로 안 좋아해서. 나도.
일 점.
오, 그 정도야?
일 점에서 일 점 오 점 정도?
어.
별로 좋진 않아, 난.
난 일 점. 응.
다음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제일 핫했던 머리. 제일 핫했던 머리.
어, 너무 잘생겼어.
아, 이거 유아인컷, 유아인 때문에.
아이비리그 컷.
아,
너무 잘생겼다.
아이비리그.
아, 얼굴 보는 게 아니지?
가려줘.
짧은, 짧은 스포츠 머리에 자유분방한 추구하는.
나 이런 머리 좋아해, 난.
아, 나도 이런 머리 엄청 시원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.
섹시하지 않아?
어, 나 섹시할 것 같아. 이런 머리 하면은.
그리고 이런 머리 스타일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뭐 머리랑은 다른 얘기지만 스타일리시하게 다 자기를 꾸밀 줄 알더라고.
그치.
맞아, 맞아, 맞아.
응, 응.
아, 유아,
대체로 짧은 머리 반응이 확실히 좋네.
나는
당연하지. 나는 그, 음,
사 점.
오.
넌?
난 삼 점?
삼, 오, 뭐야. 아까 좋아해놓고 왜 삼 점밖에 안 줘?
그냥 뭐 좋긴 좋은데, 이제 더, 이제 내, 아, 내가 개인적으로 원하는 스타일은 아니야, 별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난 멋있어.
멋있긴 멋있어.
사 점, 삼 점.
응, 멋있긴 멋있어.
이제 아이비리그 컷에서 이제 진화돼.
아.
그냥 얼굴이 잘생긴 거잖아.
<laughs> 플랫 컷이라고.
<clears throat> 와, 이건 좀 살짝 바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아이비리그 컷에서 똑같은 자유분방인데 이제 길어가지고 살짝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거야, 옆으로.
잘못하면? 좀 살, 살짝 내리는 거?
아, 이거 별로야?
뭔가 애매해 보여,
음.
음, 모르겠는데 이건 잘 모르겠네.
머리가. 이게 좀 그러는데?
근데 너 얼굴 보고 있지?
아니야!
막 일반 사, 일반인들이 막 흔하게 할 수 있는 머리는 좀 아닌 것 같다 이거지.
응. 어, 이름이 되게 많네.
네.
나는 이 점.
나도 이 점.
이 점? 오, 그래?
애매하다라는 거지. 음. 오케이.
남자의 이제 대명사.
아,
포마드 컷.
왜 엄지 같냐, 엄지.
진짜 멋있다.
<laughs> 정장이랑 이런 머리 하면 진짜 멋있겠다.
포마드.
음, 거의 못 보지 않았어 요즘 포마드 컷?
그지?
음.
좀, 좀 촌스러워 보이잖아, 잘못하면.
근데 뭐, 음.
근데 이런 머리를 좀 즐겨하면 좀 아닐 것 같아.
나도. 평소에 이러고 다녀. 그럼 어떡할 거야? 남자친구가?
어, 부담스러운데?
Too much? Too much?
어, too much.
어, 그래?
나도 그렇게까지 막 그런 건 아닌 것 같아.
오.
난 이 점 오. 응.
나는 일 점 오? 너무 아저씨,
일 점 오?
일 점 오?
너무 아저씨 머리 같아.
자, 다음 컷 갑니다. 댄디컷.
진짜?
이렇게 하는 게 댄디컷이구나.
음, 그래, 내가 그래서 이거 좋아한다 했잖아, 댄디.
너 이런 머리 좋아해?
어, 내가 맨날 댄디 댄디 하잖아.
너무 더 지저분해 보이지 않아? 난, 난 별론데?
별로라고? 왜?
나는 너무 싫어. 지저분해 보여.
자체가? 머리 자체가?
왜, 왜? 뭐 어디가 지저분해 보여?
그러니까.
답답해, 그냥. 좀 지저분해 보이기도
아, 음.
어,
하고, 얼굴 전체를 거의 가리는 느낌이랄까?
그치, 눈썹까지 가리는 거야, 눈썹까지.
그런, 아.
음, 그래서 답답해.
음.
그래서 나는 한, 나는 이것도 일 점 오 정도?
난 사 점.
사 점 오.
오, 완전 취향인가 봐.
완전 최, 최고 점수 아니야, 지금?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여기까지?
최고, 내 최, 내 최고 점수.
아.
가르마 컷.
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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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
이게 이제
아이씨, 오 점 오 점.
준, <laughs>
오 점 오 점. 오 점 오 점. 아, 이런 머리 너무 좋아, 진짜.
딱 얘가 딱, 얘 치죠, 얘 치죠.
진짜 좋아해.
맞아.
제일 선호하지.
아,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. 남자친구가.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. 없지만.
여자친구 있어요? 아니요, 없어요.
별로 없는데.
난 별로야. 네, 기집애 같아. 머리 막 계속 이러고 있을 생각하니까 좀 별론데?
아, 나는 오 점. 진짜 좋아.
오.
오, 진짜?
음.
응, 너는?
나는 이 점.
어, 그래?
응.
오, 호불호 없을 줄 알았는데, 가르마 컷.
진짜 다르다, 나랑.
박새로이.
아,
<laughs> 남자들이,
오. 근데 이건 진짜 얘라서 어울리는 건데.
어, 남자들이 이것
박서준이랑.
엄도 안 나지. 얘니까 진짜 되는 거다.
몇 점?
나 일 점.
나는, 나는 일 점.
오!
박새로이 컷에서 좀만 더 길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.
아,
아, 뭐야.
크롭 컷.
너무 좋아.
나 이거 진짜, 나 이거 진짜 이런 거 엄청 좋아해.
뭐 이렇게 좋아? 뭐 이렇게 좋아?
어, 멋있잖아.
그 살짝 그, 그 살짝 좀 스타일리시하면서 살짝 힙하면서 좀, 어, 맞아.
남성미. 남, 어, 아니, 힙한 게 더 크다.
맞아, 맞아. 그치.
음.
머리가, 머리 자체가.
근데 남성미도 있어. 넌 몇 점인데?
나는, 나 오 점.
얘 덮는 머리 좋아하잖아.
오, 아, 덧머리 좋아하는구나.
나 덧머리 좋아해, 덧머리.
음.
나는 사 점?
사, 내 최애 머리.
아, 김사장.
가일컷.
아, 준.
음.
아, 뭐야. 너무 멋있어.
그런 거 싫어해. 좀 뭔가 쉼표머리나 아니면 가르마펌이나 이런, <laughs> 이렇게 하는 걸 뭐 별로 안 좋아해.
음.
좀 여자 머리 같잖아?
그러니까 막 계속 만져야 되고, 막 신경 써야 되고, 이런 머리 안 좋아하는구나.
응, 그치.
되게 세련되고 좀 괜찮은 머리 생각했는데. 음.
난 좋아.
아, 세련되긴 했어.
음, 평점. 음, 평점.
근데 나는 개치니까 아, 이 점 오?
개치니까.
사 점.
사 점. 음, 오케이, 오케이.
난 좋아, 좋아.
아, 자, 마지막 호불호가 진짜 있네.
어!
나 강동원이 이 머리 한 것도 싫어. 지금 안 잘생겨 보여. 뭐, 뭐래 이런 머리가 좀 여자애 같아. 이런 머리 하는 게 좀.
기집애 같은 느낌이 있다 이거야.
어.
아예 싫은 것 같은데? <laughs> 어, 싫다. 상상을 해봤는데 막 좀 과하다.
그래.
음, 과하다.
그래.
같이 다니기는 좀 과하다.
그래. 으. <laughs> 영 점 영 점.
기준이 없는 거 아니야?
둘 다 영 점.
어땠어?
그래, 그래.
재밌다.
재밌어?
설레, 설레.
설레, 설레. 상상해도 설레?
어.
자, 오늘도 수고했고. 바이바이.
안녕.
안녕. 아, 이거 사진.